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직진입니다. 오늘은 하트시그널 쓰리가 출연진들이 약간 공개가 되었고요. 코엑스 밀레니엄 광장에 포스터가 붙었다고 해요. 인원이 여덟 명이에요. 그래서 사 대 사고 저번 하트시그널 투와 동일하죠. 원 같은 경우에는 여섯 명이었는데 이제 투부터는 좀 많아졌어요. 그래서 하트시그널 쓰리 같은 경우에는 여덟 명을 한꺼번에 공개하는 거 보니까 투나 원 같은 매기 같은 경우는 없을 걸로 예상이 조금 되는데, 매기가 물론 좀 재미를 더하긴 하지만 이제는 굳이 매기 말고 그냥 정정당당하게 좀 겨뤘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매기라는 게 조금 식상해요. 그 중간에 들어오는 걸 매기라고 하는데, 그래서 인물들을 살펴보면은 어, 역시 다들 쟁쟁합니다. 근데 이번 분들을 보니까 어, 그 네 번째 분은 약간 김남길, 강동원 섞은 느낌이지 않나, 약간 그런 포스가 느껴지고, 다들 어떤 스펙을 가지고 있을지, 방송에는 어떤 욕심들을 가지고 있을지 너무나도 궁금한데, 사실 남자들보다 제 편견이긴 한데 여자들이 조금 더 방송에 욕심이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져봅니다. 하트시그널 그 예측하는 사람들 포스터도 올라왔는데요. 일단 이상민, 그리고 양재웅 정신과 의사분이셨죠. 김이나 작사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한혜진, 그리고 피오, 그리고 윤시윤 씨가 함께 하네요. 일단은 어, 인원이 여섯 명이나 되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의견들이 공유될 수 있을 것 같고, 피오가 요즘 방송사에서 많이 밀어주네요. 연예 대상에서도 사회보로 올라왔었고. 근데 여기 출연자들 중에 자, 세 번째 파란색 옷을 입고 계신 참가자분의 어, 신상이 공개됐습니다. 그래서 블로그로 공유가 돼가지고 좀 찾아봤는데요. 이분입니다. 이분이 건국대 수의대 십오 학번 구십육 년생 대학 내 표지 모델 이가흔 씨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분이 수의대인데 일단 학력이 짱짱하고 구십육 년생이면 몇 살이야? 스물다섯 살이네요. 적당한 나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모델 활동도 했었더라고요. 그리고 대학 내 표지 모델도 했었고 도전 슈퍼모델에도 참여를 했던 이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하트시그널을 통해 방송의 날개를 다를 것 같은 아주 강력한 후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자, 그 다음 공개된 사람은요, 왼쪽에서 다섯 번째 다소곳이 앉아있는 여자분이신데요. 이분은요, 대한항공 스튜어디스 출연자라고 합니다. 지금 스튜어디스를 하고 계신 걸로 보이고요. 그러면은 나이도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은데 전체적으로 아, 나이를 딱 봤을 때 두 명 정도는 삼십 대일 것 같고 나머지 두 명은 이십 대일 것 같은 느낌이, 파릇파릇한 느낌이 듭니다. 여자들은 거의 다 이십 대일 것 같고요. 한 명 정도는 나이가 많을 것 같긴 합니다. 어쨌든 하트시그널 쓰리 삼월 이십오일 수요일 어, 채널 A에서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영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저도 리뷰 짱짱하게 올리고 느낀 점과 소감을 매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월 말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직진이었습니다. 꾸벅.